지금 시각은 밤 십일 시 십오 분. 온 가족이 잠든 아주 조용하고 고요한 시간입니다. 저는 지금 외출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늦은 밤에 어디 가냐고요? 오늘은 시아버님께서 고향에서 올라오시는 날이에요. 기차역으로 아버님을 모시러 가려고요. 원래는 남편이랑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남편이 오늘따라 도저히 빠질 수 없는 회식이 잡혔어요. 정말 미안한데 혼자 다녀올 수 있겠어? 남편의 그 목소리에 차마 안 된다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솔직히 밤에 혼자 운전해서 나가는 게 조금, 아주 조금 무섭긴 해요. 겁이 많은 편이거든요, 제가. 그래도 어쩌겠어요. 아버님은 기다리실 텐데 괜찮아요. 역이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사실은 오랜만에 아버님 뵐 생각에 설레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따뜻한 유자차도 한 잔 탔어요. 밤길에 추우실까 봐요. 자, 이제 정말 가볼게요. 길거리에 정말 차가 없네요. 매일 지나다니는 동네인데도 이렇게 조용하니까 왠지 낯설게 느껴져요. 라디오를 틀까 하다가 그냥 이 조용한 분위기를 좀 더 느끼기로 했어요. 문득 결혼하고 처음 시댁에 갔을 때가 생각나네요. 그때는 아버님이 참 어렵고 무서웠어요. 워낙 말수가 적으신 편이라 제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혹시나 제가 부족한 며느리라고 생각하시면 어쩌나 늘 걱정하고 긴장했었죠. 그런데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정말 맞나 봐요. 아버님은 늘 묵묵히 저를 챙겨주시는 분이셨어요. 제가 과일 좋아하는 거 아시고는 내려갈 때마다 제가 좋아하는 샤인머스켓, 딸기 그런 것들을 한가득 사다 놓으셨어요. 아가, 이거 먹어라. 무심한 듯 툭 건네시는데 그게 얼마나 따뜻한지. 남편이랑 다툴 때면 오히려 남편을 나무라시면서 제 편을 들어주셨죠. 아무리 그래도 네가 잘못했네. 영희 마음 아프게 하지 마라. 정말 든든하고 깊은 나무 같은 분이세요. 저희 아버님은. 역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늦지 않았네요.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정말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전광판을 보니 도착 예정이라고 쓰여 있네요. 곧 기차가 들어오려나 봐요. 아, 기차가 들어오네요. 괜히 제 마음이 다 두근거려요. 오랜 시간 기차 타고 오시느라 얼마나 피곤하실까. 무슨 말부터 건네야 할까요? 아버님, 오셨어요. 하면 되나? 아, 저기 내리시는 것 같아요. 아버님은 늘 저보다 먼저 저를 알아보세요. 저기 오시네요. 우와, 근데 이 가방 정말 무겁네요.
도대체 뭘 이렇게 많이 가져오신 걸까요? 괜찮다, 무겁다고 하셨지만 제가 마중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버님, 이제 집에 가요. 저희. 그 무거운 가방은 아버님 짐이 아니었어요. 아들 며느리 먹일 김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 고소한 참기름, 어머님과 아버님의 마음이 가득 담긴 가방이었어요. 순간 코끝이 찡해지더라고요. 제가 드린 건 고작 따뜻한 유자차 한 병인데 제가 받은 건 그보다 훨씬 더 크고 따뜻한 마음이었어요. 무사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버님께 물 한 잔 드리고 짐을 푸는데 마음이 참 이상했어요. 고맙다, 아가. 아버님의 그 한마디에 밤늦게 운전하며 느꼈던 무서움도 피곤함도 눈 녹듯이 사라졌어요. 시아버지와 며느리, 누군가는 어렵다고만 하는 사이지만 저희는 이렇게 조금씩 천천히 서로에게 스며들고 있어요. 밤늦게 혼자 아버님 마중 나갔던 길, 무서운 길이 아니라 참 조용하고 따뜻한 여정이었습니다. 모두들 따뜻한 밤 되세요. 잘 자요.